자, 3부 2장에 대해서 이제 작은 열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에이스들은 좀 집중을 할 필요가 있다 하면서 기존의 에이스랑 완전히 다른 키워드를 집어넣겠다고 얘기를 합니다. 왜냐? 오로지 단일자잖아요. 그럼 뭐 마이너에서의 에이스는 뭔가 확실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런데 사람이 과연 이걸 알아볼 수 있을까? 라는 물음표를 던지고 전부 다 구름을 넣죠. 상징성, 일관성이 지켜진 거예요. 모든 에이스는 사람이 못 알아봅니다. 나 에이스야 라고 하면 뭐가 네가 에이스야 이런다고. 근데 모르는 사람도 저거 물건인데? 하는 게 에이스예요. 자, 우리 이제 대전에 계시니까 류현진 등판할 때 다 보셨죠? <laughs> 예, 류현진 등판할 때 다들 보셨을 겁니다. 쟤 뭐라도 될 거야. 됐죠? 이게 에이스예요. 그거 외로는 이제 아는 사람만 아는 거예요. 아는 사람만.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건 신이 주신 거지 우리가 알 수 없다. 이 표현이 공통으로 들어갑니다. 그 이야기를 살짝 우회적으로 또 언급을 해놓죠. 그러니까 고차원적이라는 의미를 완전히 벗어났기 때문에 그걸 부여하기 위해서 에이스에 구름이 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. 그리고 이 선택은 제가 볼 때 매우 합리적이고 이 사람의 주장에 가장 합당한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100% 동의합니다. 저도 이걸. 거꾸로 기존에 있던 연구자들은 이거 놓쳐가지고 안 했다는 얘기야. 니들이 뭘 공부했냐 하면서. 그러니까 끝까지 우회적으로 돌려가요. 자, 또 특이할 만한 키워드가 있는 그런 것만 좀 짚고 넘어가자면 two-hand에는 이제 탄생 신호라는 키워드가 있는데 이게 태동이나 태몽, 출산 직전 산통 이런 거에나 들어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출생의 신호라고 해서 무슨 어떤 단체가 뭐 창립한다 이것까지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진짜 본능에 속하는 그런 내용들만 적용이 될 수 있다. Two-hand라서 가공이 덜 됐기 때문에 이런 내용이 있고, 나이트 소드는 이제 전사라는 뜻이 있는데 중간에 하나만 바꾸면 중장보병도 돼요. 그러니까 이거는 뭐 우리가 지금 이거 쓰는 단어도 아니에요. 그냥 이렇게도 될 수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이게 이제 만약에 15세기에 제가 강의했으면은 용병 중에 이런 용병 있으면 사가라 라는 식으로 이제 설명할 수 있는 건데 이제 우리는 이제 아니죠. 굳이 따져도 1차 대전 장갑 척탄병 정도가 이제 나이트 소드에 들어가요. 가장 전위에 서거든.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거죠. 전위에 선다. 아방가르드하다. 가장 공격적이다. 이것만 들고 가면 해석의 문제가 될 게 없죠. 왜냐하면 중장병도 전열에 서서 탱킹하는 병종입니다.
자, 친척과의 이별. 사망까지도 예상할 수 있는 겁니다. 이제는 연락 잘 안 하잖아, 애당초에. 그럼 연락 올 게 뭐가 있어? 부고 아니면 결혼식이지 뭐. 돌려치거나. 그리고 그 선택은 연락을 안 하는 각자의 탓이에요. 각자의 자승자박이고. 자, 자승자박이 메인 키워드잖아요. 연결돼 있으나 연결하지 않았던 누구의 탓이야? 각자의 탓이지. 자, 도움을 구하는 남자에게는 영향력 있는 유역자의 손길이나 제도적인 보호인 건데, 이게 왜 그러냐면요. 남자라고 얘기했죠? 자존심을 꺾어라 해요. 이 시대 100년 전이에요. 내 본조, 내 기술을 꺾어야 된다. 숙여라. 이 얘기예요. 본권적인 개념으로 생각을 하세요. 본권주의적인 개념으로. 내가 세력이 적고 힘이 없으니까 남 밑에 가가지고 아양을 떨든 숙이든 해서 월급을 타먹어야 될 거 아니야. 이 얘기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혼동하지 마시라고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. 자, 감사가 들어갑니다. 이 감사는 여러분들이 많이 접하실 수 있어요. 이 감사가 뭔 감사냐면, 자, 복지제도 신청하시면 소득 검사하죠? 이 카드 키워드 뭐예요? 분배죠? 분배를 꽁으로 받습니까? 아니죠? 그 과정에 뭐 필요하죠? 감사 받아야죠. 그것까지 같이 들어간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럼 이거 그림이 어디서 나와요? 한단 말이에요. 그림 어디서 나올까요? 다뤄놨어요? 다르죠. 이쪽은 왜 안 주고 이쪽은 왜 줍니까? 이쪽은 왜 안 주고 이쪽은 왜 줍니까? 이쪽은 아무것도 없어요, 진짜. 뭐야? 돈이든 뭐든 있는 거 아니야. 있는 놈이 왜 자꾸 빌어먹으려고 그래? 이해되시죠? 그걸 감사한다는 얘기예요. 이 상징 하나만으로 지금 바뀌고 있어요, 키워드가. 자, 근데 키워드 다 해놓고요. 하는 말 보세요. 그림하고 전혀 상관없던데? 난 보지 마. 왜냐하면 그림이 중요하다. 아까 전에 맨 처음에 뭐라고 했죠? 상징이 제일 중요하다. 그림 보고 해석하라고. 그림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그림을 읽어내라고. 왜 내가 이런 그림을 그렸는지 한번 추리해봐라. 이걸 먼저 던지는 거예요. 이 키워드 어차피 하다 보면 다 똑같은 게 생겨. 아까 전에 감사, 아니 무슨 놈의 감사예요? 분배인데. 그럼 너는 뭐 정부미 타먹을 때 뭐 거의 뭐 실사조사 안 나오는 줄 아니? 하면 아 한단 말이야. 이 과정이 필요한 거야. 아, 설득을 할 수 있어야 돼요.
자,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추가된 거 이전에 설명했던 의미, 아까 전에 1부나 이제 3부 2장에서 얘기했던 그 그림 설명할 때 그림이랑 전혀 안 맞는 경우가 많다. 뭐냐? 그 점 보는 놈들이 알아서 그냥 대충 둘러댄 거 아니냐. 다 까고 있는 거야 또. 다 까고 있는 거야 또. 그러고 나서 이제 5장으로 넘어가죠. 운용의 재귀. 여기 책 이거 페이지 보시면은요. 아니 이게 왜 2장 나오면은 3장 나오면은 뭐 4장 나오면은 이게 무슨 뭐 트럼프 노래하는 것도 아니고 포카드 나오면은 뭐 이런 뜻이야? 맞습니다. 근데 저는 이제 이걸 권장을 해요. 최소 7장 이상 쓰는 스프레드에만 이 키워드를 쓸 수 있다. 왜냐하면 이 기준이 켈틱 크로스 기준으로 나온 설명이에요. 아무리 생각해도. 왜냐하면 이 이전에는요, 타로 카드 점술이 지금처럼 스프레드처럼 나오지 않았어요. 거의 대부분 전부 다 펼쳤습니다. 78장을. 전부 다 펼쳤어요. 왜냐? 그랜드 에틸라가 그런 식으로 점을 보고요. 그랜드 에틸라를 전부 다 펼쳐가지고 나온 순서나 아니면 키워드 그 역할 분배에 따라 그냥 다 펼쳐놓고 해석을 했어요. 그리고 그 해석이 그런 방식이 어디서 왔냐면은 집시 카드에서 옵니다. 여기까지 들어가게 돼요. 집시 카드는요, 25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25장 다 씁니다. 전부 다 어떤 특정 방식으로 섞고 하나하나씩 전부 다 펼친 다음에 조각을 맞춰서 맞는 그 그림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그거는 집시카드, 맞는 그림으로 해석하는 거는 집시카드의 특징이고, 다 펼친다라는 그 개념이 타로 카드에 들어온 거예요. 그래서 켈틱 크로스 이전의 배열은 사실 정형화된 게 없어요. 점술인지 아닌지도 모르고요. 일례로 어떤 배열이 있냐면요. 스토리텔링 스프레드라는 게 있어요. 이거 들으면 아니 이거 보드게임 그거 아니야? 소리가 나올 거예요. 카드를 한 장 펼칩니다. 예를 들어 나이트 소드가 나왔어요. 처음 본 사람이 해석을 합니다. 한 10명 정도가 같이 둘러앉아가지고 하는 배열이에요. 그런 다음에 그 다음 사람이 카드를 한 장 펼칩니다. 다른 카드가 나와요. 연계해서 시나리오 짭니다. 이게 스토리텔링 스프레드예요. 이게 점술입니까? 아니에요. 근데 이게 18세기에 있던 배열이야. 그러니까 용도가 좀 다, 이게 점을 보는 방법이라고? 할 만한 물음표를 띄우기 딱 좋았다는 거예요.